집주인이 잠에서 깼을 때 컨테이너선 뱃머리와 침실 사이의 거리는 불과 오 미터였습니다.
Ja, hva gjorde du da?
Det var sånn sånn. Hei, hei! <laughs> Sånn.
Og plystra? Det hjalp ingenting?
Ingenting. <laughs>
거대한 컨테이너선 한 척이 해안가 집 앞마당에 멈춰서 있습니다. 현지 시각 어제 새벽 다섯 시쯤 노르웨이에서 길이가 백삼십오 미터에 이르는 대형 컨테이너선이 해안가 주택 앞마당에 좌초됐습니다. 사고를 먼저 목격한 이웃 주민이 서둘러 집주인을 깨웠는데 집주인이 잠에서 깼을 때 컨테이너선 뱃머리와 침실 사이의 거리는 불과 오 미터였습니다.
Ja, hva gjorde du da?
Det var sånn sånn. Hei, hei! <laughs> Sånn.
Og plystra? Det hjalp ingenting?
Ingenting. <laughs>
이번 사고로 집의 보일러 파이프가 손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당시 선박에는 선장과 선원 총 열여섯 명이 타고 있었지만 다친 사람은 없었고 기름 유출도 없었습니다. 현지 경찰은 항해사의 졸음운전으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미국 텍사스의 한 지방공항. 소형 비행기 한 대가 활주로를 향해 고도를 낮춥니다. 자세히 보니 랜딩 기어가 내려가 있지 않은 상태. 비상 착륙을 시도하는 겁니다. 비행기는 소방대원들이 충격을 줄이기 위해 활주로에 미리 뿌려놓은 하얀 거품 위에서 미끄러지며 속도를 줄이는 데 성공합니다. 착륙 직전 조종사는 장비에 문제가 생겼다며 비상 착륙을 요청했는데 탑승하고 있던 두 사람 모두 무사히 비행기를 빠져나왔습니다.